안녕하세요. C&C 학원의 대표 최호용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대로 C&C 아카데미 상호가 있고 로고가 있고 하단에 보시면 The Number One TOEIC Academy라고 써져 있을 겁니다. 그리고 Speaking Score Guarantee라고. 일단 저희 C&C의 특징을 개략적으로 크게 한번 설명을 드리면 말 그대로 토익에 관해서는 가장 자신있게 가르칠 수 있는 어학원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필리핀 내에서. 두 번째는 국적 비율입니다. 필리핀이 대부분 한국 학생이 주를 이루는 데 비해서 저희는 한국, 중국, 일본, 대만 학생들이 한국 학생 65% 전후, 그 다음에 다국적 학생들이 한 35% 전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율들이 또 다른 강점이고, 세 번째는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수영장이나 제반 레저 시설을 갖춘 1층 리조트에서 편안하게 연수를 하실 수 있는 조건, 이러한 조건들이 저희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토익에 관한 한 감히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 두 번째는 국적 비율이 여타 학원에 비해서 굉장히 높다라는 부분, 세 번째는 리조트 전체를 활용할 수 있고 수영장부터 여러 레저 시설을 함께 갖추고 있는 그런 시설적인 장점들이 있습니다. 먼저 서두에 말씀드린 저희 그 C&C만의 큰 강점들 세 가지 중에서 첫 번째로 저희가 토익에 관한 최고라고 말씀드린 부분들을 왜 그런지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필리핀은 한국과 달리 또 일본과 대만과 달리 필리핀 분들 자체는 토익 시험을 전혀 보지 않습니다. 즉 토익이 전혀 굉장히 생소한 분들이죠. IELTS는 상대적으로 대신 많이 보고 누구나 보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필리핀에서 감히 토익 부분을 자신 있게 가르치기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물론 영어 실력이 있기 때문에 가르칠 수는 있겠지만 한국처럼 어떤 맥도 짚어주고 토익 speaking 점수도 같이 잡아주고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토익이 필요한 분들한테 정해진 기간 내에 어떤 스코어를 개런티를 해주고 더불어서 그 기간에 요즘 강조하는 토익 speaking 부분까지 동시에 잡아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은 감히 저희 C&C를 따라올 곳이 없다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SL 코스나 IELTS 코스는 어떤 일반적인 어학원들도 쉽게 세팅을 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한테 만족을 줄 수 있겠지만 토익 부분만큼은 그러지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내부적으로 토익 점수 보장제를 하고 있고 그 기준은 12주 기준일 때 대략 800점대를 넘겨주는 조건이지만 저희 자체적으로 내부적으로는 900점대를 넘겨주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일본, 우리 그리고 대만 학생들이 그러한 900점대를 많이 넘겨서 실제로 얻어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결과들은 저희 홈페이지 연수기에 보시면 공인 성적표와 함께 많은 학생들의 결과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또 그 다음으로 아까 빠뜨린 부분 중에 어떤 특징이라면 저희들이 어학원을 설립하면서부터 지금까지 영어 외에도 중국에서 뭐 중국어를 먼저 연수하셨는데 영어 연수를 하시는 동안 중국어 감을 잃지 않기 위해서 중국어 수업을 1대1로 할 수 있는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도 중국 현지의 대외 한학과 석사 과정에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필리핀에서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도 다른 어학원들이 갖지 못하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래서 요즘 한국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왜 굳이 필리핀에서 토익 공부를 해야 되나, 한국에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경험하다시피 한국에서 토익 공부를 하다 보면 난관에 부딪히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그 부분이 바로 점수는 어떻게든 얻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또 800점대 이상을 넘길 수 있을지 모르지만, 거기에 따르는 그 실력만큼의 영어 speaking 실력이 과연 받쳐줄지 한국에서는 굉장히 힘든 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저희 포커스는 토익에 관해서 최고일 뿐더러 커리큘럼 상에 토익 speaking 수업이 2시간 1대1로 들어있습니다. 즉 자세히 커리큘럼 부분은 따로 설명해 드리겠지만 크게 보면 하루 7시간 중에 4시간이 1대1이고 3시간이 그룹입니다. 이 모든 시간은 토익에 관한 것이고 그중 1대1 2시간이 토익 speaking입니다. 즉 저희 필리핀에서 그것도 C&C에서 토익 공부를 한다는 의미는 정해진 기간 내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 점수를 보장해 주는 것과 더불어서 speaking 실력까지 개런티를 해주는 조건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토익 공부를 하는 것과 필리핀, 그것도 저희 C&C에서 토익 공부를 한다라는 가장 큰 차이점은 점수를 기간 내에 그 이상으로 개런티를 해주는 것과 더불어서 토익 speaking 실력을 충분히 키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한국에서 토익 공부보다는 필리핀에서는 토익 공부의 가장 큰 메리트이고, 그 중에서도 가장 토익에 자신 있는 저희 C&C의 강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시설적인 부분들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다른 어학원들의 안 좋은 점이나 이런 것들을 비교한다기보다는 저희만의 강점을 설명을 드리자면 필리핀에 많은 어학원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처럼 지금 여기 조감도에 보이시는 리조트 형태 전체를 쓰면서 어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형태는 아마 잘은 모르겠지만 다섯 손가락 안에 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규모, 시설 이런 모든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서도 답답하지 않고 또 자체 수영장 내에서 자유롭게 수영이나 제반 레저 시설을 이용하면서 편안하게 공부를 하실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뭐 5성급이나 집에 있는 것처럼 편안하지 않을 수는 있지만은 상대적으로 필리핀에 셋업되어 있는 모든 어학원들 중에서 상대적인 시설 개념으로 보자면 감히 최상위 레벨에 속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스템은 세미 스파르타 시스템입니다. 즉 공부하는 분위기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저희 학원에서 잡아주고, 그 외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이 리조트 내에서 편안하게 공부와 레저를 함께 겸할 수 있도록 하고, 그 외 리조트를 벗어나서 안전 문제에 관한 부분들은 일정한 규칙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통제를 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리핀에서 연수하는 동안 해외 연수의 장점과 나름대로의 메리트를 얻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만든 시스템이 세미 스파르타인데, 그러면 왜 완전한 스파르타가 아니냐? 저는 개인적으로 일로일로에서 학원을 차리기 전에 1년간 직접 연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을 토대로 보면 만약에 제가 학원을 한국에서 차렸다면 아마 밖에도 못 나가게 다 막고 여러분들 24시간 안에 가둬놓고 아마 강제적으로 공부를 하게끔 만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해외 연수라는 의미는 반드시 도서관에 앉아서 책장만 넘긴다고 해서 그 효율성이 100% 오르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정 부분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의 어떤 기본기를 갖춘 다음에 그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으로 적절하게 일과 시간 이후에 저녁 8시까지는 나가서 저희 튜터나 현지 분들하고 어울릴 수 있는 시간을 준달지, 또는 어떤 슬럼프 기간, 예를 들면 뭐 12주 정도 내지는 8주가 지나면 대부분 슬럼프가 올 겁니다. 이런 기간에 필리핀 전체를 여행할 수 있는, 뭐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제공한달지, 또 여러분이 가고 싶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어떤 근거만 남겨둔다면 보내드리고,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실전에서 해외에서 여러분들, 그 필리핀 분들이나 다른 외국인들과 같이 영어를 활용할 수 있는 기회들을 최대한 잡아볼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제가 생각하는 해외 연수의 가장 메리트라고 보기 때문에 감히 저희 시스템을 세미 스파르타 형태로 잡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저희 강점 중 그 외국인 비율이 높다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 외국인들과 때로는 저희 선생님들과 일과 시간 이후에 외부에서 또는 일정 정도 시간을 내서 여행을 다니면서 충분히 실전에서도 영어 실력을 키울 수 있고 또 나름대로의 경험도 축적할 수 있는 그런 메리트를 드리고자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희만의 또 다른 장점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좀 각 시설마다 자세한 부분들을 디테일하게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뭐 3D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실감이 좀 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아까 조감도에서 보셨듯이 학원 전경입니다. 보시면 시설 부분들은 물론 여러분들이 안방에서 앉아서 보시는 것보다 현장 느낌이 조금은 떨어질 수 있는데 뭐 포토샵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보시고 상대적으로 다른 곳들 내지는 어학원 기준으로 봤을 때 결코 여러분들이 공부하는데 불편하지 않다는 것, 그 다음에 감히 자신있게 최상의 수준의 시설을 가지고 있다는 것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는 도서관입니다. 물론 개인당 한 좌석씩을 드리고 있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24시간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즉 24시간 도서관을 오픈시켜 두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1대1 cubicle인데요. 여기 지금 보여지는 부분들은 실은 현장 실제 그림보다는 좀 좁게 보이고 있습니다. 감히 말씀드리면 제가 1년 동안 연수를 하면서 느꼈던 가장 큰 부분은 뭐냐면, 필리핀의 장점이 1대1 수업인데 역으로 가장 좀 답답해 할 수 있는 부분이 이 1대1 cubicle 수업 룸 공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어학원 건물을 최초 세팅할 때 좀 1대1 수업 공간을 좀 크게 갖자 그래서 지금 여기 사진에 보여진 것보다 훨씬 큰 느낌입니다. 그래서 웬만한 학원들의 조그마한 그룹 수업 기준으로 2m, 2m 정도의 규모로 만들어 놓은 형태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데 전혀 답답하지 않을 겁니다. 사진보다. 그리고 가장 특징은 이제 위에 천장에 보시면 이게 지금 덕트 스타일입니다. 즉 에어컨이 천장을 통해서 각 룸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어컨이 좀 세다. 그러니까 필리핀에서 가장 문제되는 게 안과 밖에 온도 차이 때문에 질병도 몸도 아프고 이러시는데 에어컨이 좀 싫다 그러면 천장을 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어떤 상태에 따라서 룸 조절을, 룸의 컨디션, 에어컨 상태를 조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룹 룸 수업을 보면 요거는 지금 좀 통상 최대 한 10명 정도의 그런 그룹 수업 룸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모든 사이즈가 비슷하고 실제로 지금 3D로 보는 것보다 좀 더 큽니다. 통상 영상이 좀 작아 보이는데, 그래서 모든 그룹 수업 룸에는 최대 10명에서 8명, 적을 때는 3명 이런 정도의 연수생분들이 함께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수영장. 어쩌면 저희 C&C가 갖고 있는 가장 큰 메리트 중에 하나, 리조트형 일체형이라는 장점 중에 하나가 자체 수영장을 갖고 있다는 것일 겁니다. 그것도 하나가 아니라 성인용, 어린이용 둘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용은 25m 기준, 어린이용도 어떤 놀이기구까지 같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그 안에 보시면 레스토랑이 같이 있습니다. 수영장 안에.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저희 식당에서 식사하신 이후 시간에 간단하게 뭘 사 먹거나 수영하다가 배고파서 간단하게 맥주 한잔을 한다거나 망고 쉐이크나 바나나나 과일이나 컵라면이나 이러한 것들도 언제든지 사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수영장은 여러분들 밤 9시 정도까지 오픈되어 있고 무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다가 힘드시면 잠깐 나와서 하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고 있는 게 레스토랑 장면입니다. 레스토랑 우측으로 지금 수영장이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우측으로 나가면 어린이용 수영장이 보입니다. 자, 아마 이러한 어학원뿐만 아니라 기숙사, 레저시설, 제반 이러한 조건들을 다 갖추고 있는 리조트형이 그렇게 많은 형태는 아닐 겁니다. 그래서 공부하시는데 정말 답답함 없이 편안하게 또 안전하게 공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저희들이 기숙사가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즉 두 가지 형태라는 게 좀 오래된 건물 하나, 또 최신에 지은 건물 하나. 그래서 1인실은 따로 없고 저희들이 2인실, 3인실, 4인실 세 가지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래된 것과 최근 건물은 약간의 가격 차이가 있고 똑같습니다. 구비 조건은 각 방에 TV, 냉장고, 책상, 옷장이 따로 있고 1인용 베드가 따로 숫자만큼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여러분들은 쉽게 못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이 눈에 안 보이니까. 자, 보시면 에어컨이 벽걸이형으로 걸려 있습니다. 필리핀에서 웬만한 호텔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어학원들이 에어컨이 이렇게 벽걸이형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 데는 거의 없습니다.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냥 유리창의 일체형과 달리 여러분들이 밤에 잘 때 슬립 모드나 드라이 모드나 리모컨, 타이머 어떤 기능을 갖고 편안하게 에어컨을 켤 수도 있고 조용한 상태로 이용하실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러한 부분들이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천장에 저희가 필리핀 교육부 인증기관인데요. 소방시설에부터 양호실, 제반 모든 것들은 다 실사를 거쳐서 갖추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고 있는 이거는 4인실인데 타입 B 좀 최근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그래서 TV가 걸려 있고 각 옷장들이 2인용 2개씩 있고 책상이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일로일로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학원에서 바로 앞쪽으로 보시면 지금 바다가 보입니다. 저희 건너편에 있는 게 기마라스입니다. 그리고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부분이 일로일로 약간 시내 방향이죠. 그리고 또 저희 학원 바로 앞에 있는 게 필리핀 현지 해양대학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시면 바닷가 부분에서 해양대학교 학생들을 만날 수도 있고 필리핀 분들 또 바닷가를 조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일로일로 주변이나 일로일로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로일로는 필리핀에서 바기오하고 더불어서 교육도시입니다. 여러분들 좀 낯설 수 있는데 보라카이가 있는 본섬의 주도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로일로 오게 되면 관광자원보다는 교육적인 분위기에서 훨씬 더 메리트를 느낄 겁니다. 또 역으로 관광도시가 아니라는 의미는 아직 사람들이 많이 순수하다는 거죠. 그래서 위치적으로 보면 필리핀의 정중앙입니다. 마닐라하고 세부의 중간쯤에 있죠. 그래서 항공 노선도 일로일로 세부, 일로일로 마닐라 등 여러 가지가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수 중에 잠시 쉬어가실 수도 있고 여행을 하실 수도 있죠. 그리고 일로일로 발의 앞쪽에 있는 여러분들이 일로일로에서 연수를 하게 되면 꼭 한 번쯤 들려봐야 될 기마라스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기마라스입니다. 어떻게 보면 어떤 분들은 보라카이 못지않게 괜찮다라고 하는 곳이 기마라스인데요. 여러분들이 필리핀 하면 떠오르는 과일 중에 망고를 생각을 많이 하시죠. 필리핀의 망고 주산지가 바로 이 기마라스입니다. 그래서 5월에 망고 축제들이 있고 그때 가시면 망고를 실컷 드실 수도 있고, 이렇게 기마라스 오시면 괜찮은 해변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이런 데 오셔서 토요일 내지는 당일치기로 왔다가 스트레스 푸시고 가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럴 때 튜터분들이나 다국적 학생들하고 같이 오시면 영어를 쓰시면서 충분히 재밌게 즐기실 수 있겠죠. 그리고 주중에 여러분들이 뭐 일과 수업 시간이 끝나고 뭐 5시, 4시쯤에 끝나고 저희가 세미스파르타라고 그랬잖아요. 8시 전까지는 들어오시면 되는데 그 전까지 튜터들하고 이렇게 근처에 가서 놀 수 있는 곳 중에 가장 좋고 또 유명한 곳이 스몰빌입니다. 대충 저희 학원에서 택시 타시면 15분 전후, 좀 밀리면 20분, 택시비는 한 120페소 이 정도 됩니다. 이곳에 가시면 뭐 커피숍부터 나이트클럽, 제반 음식점, 맛있는 곳들 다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모든 젊은 친구들도 많이 오기 때문에 다양하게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또 여러분들이 가장 불안해하신 부분들이 과연 믿을 만한 어학원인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30대 중반에 갔습니다. 한 10여 년 전에. 그래서 일로일로에서 1년간 직접 연수를 했고 그런 전제하에 실은 어학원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여지는 기간 전에 연수부터 시작해서 학원을 차렸고 실질적으로 이제 진행된 기간부터 기재를 해드렸는데요. 보시면 아마 공공기관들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도 공공기관 위주로 많이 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많은 공공기관에서 지속적으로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시면 아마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자, 그러면 커리큘럼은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한번 쭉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뭐 브로셔나 이런 것들 디테일하게 보실 수 있을 거니까. 이제 대전제는 저희는 하루에 7시간입니다. ESL이든 토익이든 IELTS든. 그래서 7시간 중에 4시간은 1대1입니다. 그리고 그룹은 3시간이고요. 다음에 저녁 8시부터 2시간 자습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ESL은 특히 인텐시브 코스, 만약에 7시간 외에 1대1을 1시간 추가하실 수도 있고, 또 저희만의 특징 중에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1대1 미국인 수업을 하실 수도 있고, 주 영어 수업 외에 중국어 수업을 1대1로 하실 수도 있습니다. 현지 중국어 선생님과 더불어서 쭉 보시면 레벨별로 진도를 쭉 빼서 수업을 하게 되고 매월 말 여러분들은 반드시 레벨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역시 토익의 경우도 저희 장점 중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필리핀 토익, 즉 저희 C&C의 가장 큰 메리트죠. 점수나 speaking을 동시에 해결해 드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의 어떤 유명한 토익 어학원보다도 더 맥도 잡고 speaking 실력도 키우고 완벽하게 나름대로 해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점수 보장반이 있는데 점수 보장반 같은 경우는 최소한 600점 이상인 경우에 수강을 하실 수 있고 12주 이상 이 경우 800점 이상을 보장해 드립니다. 이게 이제 공식적인 거고 내부적으로는 말씀드린 것처럼 900점대를 넘겨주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실제로 많은 학생들이 900점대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보장반이 아닌 토익 수강반을 하고 싶다 그러면 기존 토익 점수 중에 500점 이상 최소한 저희 기준으로 Low Intermediate 정도가 되면 보증반이 아닌 12, 즉 12주가 아니더라도 8주 이상은 수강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면 더 디테일한 시간 내지는 수업 시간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에 IELTS. 필리핀에서 가장 유명한 게 IELTS라고 그랬잖아요. 즉 ESL이나 IELTS는 어느 어학원도 가장 손쉽게 프로그램을 세팅할 수 있고 만족도를 드릴 수 있는 곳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래서 저희 역시 IELTS도 프로그램을 해두고 있습니다. 이 역시 보장반이 있고 점수 보장반이 있고 최초 4.5 정도 레벨에서 12주 이상을 신청하시면 6.0 정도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 이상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TESOL 부분은 현지 West Visayas University라는 국립대가 있습니다. 일로일로 내에 뭐 저희뿐만 아니라 일로일로에 있는 모든 어학원들이 컨택할 수도 있는데 매주 토요일 하루에 8시간씩 4주 코스로 개설이 됩니다. 이거는 인원이 성원이 됐을 때 가능한 거고 저희가 컨트롤하는 게 아니고 대학이 컨트롤합니다. 그래서 일정 이상 학생이 차면 여러분들이 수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단 TESOL은 말 그대로 외국인을 위해서 영어를 가르치는 그런 어떤 스킬을 가르치는 거기 때문에 실력 자체가 굉장히 높으신 이후에 가셔야 됩니다. 필리핀 현지 분들도 신청을 하고 같이 수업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드밴스, 최소한 upper intermediate 이상이 되신 분들이 한번 신청해 볼 만한 부분입니다. 도전의식을 갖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게 되는 스케줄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는 학원 바로 앞에 뛰어서 3초 정도면 식당이 바로 있습니다. 그래서 좀 가능한 따뜻한 식사를 바로 하시게끔 좀 넓은 공간을 확보해 놨으니까 아침 7시 30분부터 8시 수업하기 전까지 아침을 드시고, 그 다음에 점심도 12시부터 12시 반까지 이렇게 드시고, 저녁은 6시부터 6시 반까지. 그래서 여러분들 수업을 하시게 되면 8시부터 오후 5시 안에 끝납니다. 물론 총 시간은 8시간이기 때문에 그 중에 1시간은 공강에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오후 4시에 끝날 수도 있고 5시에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 시간 이후, 즉 프리 타임에는 저녁 시간부터 프리 타임, 즉 오후 8시까지는 선생님하고 밖에 나가실 수도 있고 안에서 수영을 하실 수도 있고 해서 20시, 8시 안에만 들어오면 됩니다. 즉 술시가 시작되기 전에 들어오시는 거죠. 단 이거는 일요일부터 목요일까지만 해당됩니다. 즉 내일이 휴일이면 야간 자율학습이 없습니다. 그 의미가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세미스파르타의 개념이죠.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열심히 공부하시고 또 분위기를 저희들이 그렇게 잡고, 내일 쉬는 날이라면 오늘 저녁 좀 편하게 튜터들하고 또 다른 나라 국적 학생들하고 편안하게 즐기시라는 겁니다. 그 가운데서 실전에서 영어 공부를 좀 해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금요일 저녁부터 일요일 저녁까지는 식사 시간이 각각 30분씩 또 늦어집니다. 다만 여기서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일요일 날은 야간 자율학습이 있습니다. 왜냐? 다음 날이 월요일이고 수업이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일요일 날 괜히 술을 많이 드시면 월요일 날 수업하는데 지장이 있으니까요. 자, 그렇게 이해하시고 따라주시면 공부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다음은 토익 후기입니다. 뭐 디테일한 걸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 저희 이 브로셔나 홈페이지 오시면 아마 토익 후기에 관해서 가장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고 있는 게 저희 홈페이지일 겁니다. 또 실질적으로 공식 토익 점수가 개런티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긴 연수기들은 저희가 써달라고 해서 써놓은 것도 아니고 본인들이 진짜로 생각 이상의 만족을 얻고 나서 자발적으로 쓰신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물론 여기에는 한국 학생뿐만 아니라 일본 학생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은 일본도 이제 그 회사들에서 토익 점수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실은 한국보다는 저희 C&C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토익에 관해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학원에서 토익 때문에 일부러 올라오는 경우도 옮겨 오시는 부분도 많이 있는 경우죠. 그래서 아무튼 한번 쭉 자세히 읽어보시면 특히 토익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영어 연수라는 게 어떤 꼭 필리핀에 와서 시간적인 여유와 비용적인 부분이 된다면 와서 공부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또 장기가 무작정 일 수 없는 게 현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화상영어 센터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리핀에서 연수를 하고 돌아가서도 화상영어를 지속적으로 저희랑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저희 학원에서 연수를 하고 가신 분들한테는 25% 이상의 디스카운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속적으로 1대1 수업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가장 적은 비용으로 큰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부분이 화상영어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용 부분인데요. 비용은 조건에 따라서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일일이 설명드리기보다는 한번 쭉 보시고 여러분들이 맞는 조건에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인텐시브는 좀 더 비용이 높고 토익 IELTS는 ESL보다 비용이 좀 더 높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토익은 토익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분들이 ESL 1대1을 따로 가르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수준이 좀 더 높은 거죠. 그 다음에 기숙사 비용은 조건별로 다르고 타입 A가 좀 오래된 건물이라 좀 더 싸죠. 그 다음에 똑같이 조건은 같습니다. 온수도 나오고 냉장고 다 있고 TV 에어컨 같이 있습니다. 다만 인터넷도 돼 있습니다. 무선 얘기인데 한국처럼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좀 끊길 수도 있고 속도도 느리고 이런 점들 감안하시고 오시면 충분히 생활하는데 만족하실 겁니다. 자, 전체적인 비용입니다. 뭐 조건별로 기숙사와 학비를 통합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고요. 홈페이지나 세계유학닷컴에 오시면 또 비용 계산 프로그램도 자체적으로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기타 비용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일부 어학원들은 이걸 포함해서 일부를 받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보시면 출국 전, 출국 후 나눠놨잖아요. 그러니까 SSP 뭐 이런 부분들은 누구나 다 내야 되는 부분이고, 외국인 등록증은 2개월 이상 머무시는 분들만 가능하고, 특히 이제 여기서 좀 설명을 드릴 분들, 저희뿐만 아니라 필리핀에 오실 때 꼭 감안하고 오실 부분이 뭐냐면 전기세 부분입니다. 전기세가 필리핀이 아시아에서 제일 비쌉니다. 그중에 일로일로가 제일 비싸고요. 그래서 개인당 저희는 500페소 기본료가 붙고 그 외에 미터 요금을 추가합니다. 즉 미터 요금은 방마다 미터가 붙어 있고 학생 수만큼 쓴 만큼 n분의 1을 해서 붙여놓습니다. 그래서 통상 1개월 기준으로 보면 1500에서 2000페소, 심하게 쓰신 분들의 의미는 수업 안 들어오고 방에 계속 계신 분들이죠. 3000페소, 한 10만원 가까이 나오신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사전에 충분히 인지하시고 오셔서 효율적으로 대처하시면 비용을 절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상 대략적으로 저희 C&C에 대해서 특히 뭐 토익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한마디로 말하면 토익에 관해서는 저희가 넘버원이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외에 좀 더 자세한 부분들, 또 자세한 상황을 듣고 싶으시면 세계유학.com으로 문의를 하시거나 저희 홈페이지를 방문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